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일입니다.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그 친윤 사인방이라고 있었죠. 아주 아주 골수 사인방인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배반을 했습니다. 더러운 배반입니다. 왜 더러운 배반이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른다고 똥 묻은 개라고 그런 표현을 직설적으로 사용한 이 추잡한 어? 입이 문제입니다. 네. 그 입을 사용한 사람, 그 말을 사용한 사람이 누군가? 진짜 소리 들어도 돼! 하고 큰 소리 치는 사람. 뭐 믿고 까붑니까? 아. 혹시 다른 데서 스카우트 할까봐 그 기분이 좋습니까? 아니 왜 갑자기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지 않고 거기서 큰 소리를 칩니까? 윤석열 정부 출범 때부터 대표적인 친윤 세력으로 사인방으로 꼽혔던 윤한홍 국민의힘 의원이 윤 대통령과의 인연을 끊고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해서 당내 파장이 예상되는데요. 이게 장소가 문제입니다. 국민의힘 삼선 의원인 이 바로 이 윤한홍이가 국회에서 국민의힘 주최로 열린 혼용무도 이재명 정권 육 개월 국정평가회의입니다. 여기서 이재명 국정을 비판하는 그 자리를 열었는데 여기서 느닷없이 이 소리를 해서 민주당한테 지금 잘 보이려고 아마 한 거 아닌가, 그런 오해도 지금 받, 오해인지 정인지는 모르지만 그런 오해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갑자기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인연 골수 지지층의 손가락질을 다 벗어던지고 계엄의 굴레를 벗어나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인간을 뭐라고 합니까? 지 본인이 얘기했어요. 나를 배반자라 해도 좋다. 배반자라 해도 좋다. 저런 엑스엑스가 국회의원이 됐으니, 에? 참 한심하다 아니할 수가 없죠. 의원은 국정마비가 계엄의 원인이라는 얘기는 더는 하면 안 된다. 이런 논리로 계엄이 정당화될 수 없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야? 당신은 뭐 친윤까지 해가지고 후보 시절부터 아주 충성을 다한 사람이 왜 그래?
비상계엄이 당시 야당이던 더불어민주당의 의회 폭거 탓이라고 주장한 장동혁 대표 앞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의회 폭거 탓 맞지 않습니까? 탄핵시키지, 탄핵 폭주, 예산 폭주, 입법 폭주 막 하니까 대통령이 일을 못 하잖아요. 심지어는 대통령실의 활동비까지 영원으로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통령이 임무 수행을 합니까? 그래서 비상대권 음? 해서 경고성으로 계몽시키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경고형으로 어, 부드럽게 연성계엄이죠. 일종의 경고계엄이죠. 그런 계엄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얘기하는 건 윤한홍입니다. 장동혁 대표를 깔아뭉개기 위해서 지금 그 거기에 같이 편승하려고 친한계하고 편승하기 위한 하나의 작동하는 자, 소위 정치공학적인 두뇌가 아마 작동됐는지 혹시 모릅니다. 그 시기에 그 타이밍에 딱 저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참 희한한 사람도 다 있어요. 예. 계몽령 주장을 폐기해야 한다고 주장한 셈입니다. 그래서 주목됩니다. 더구나 이 윤 의원은 윤석열 정부 출범 때부터 권성동, 장제원, 이철규 의원과 함께 대표적 친윤 네 명으로 꼽혔습니다. 부산 경남 기반 중진이라는 점에서 이 부산 경남 옛날에 골수인데 골수 어 정말 어 보수층인데 왜 이렇게 됐는지 전혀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런 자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자들이 섞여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 윤한홍은 우리 당 지지율은 과락 수준에서 변동이 없다. 왜 그렇게 했느냐? 지지율이 왜 과락 수준이야? 이게 거짓말한 거예요. 이 엑스엑스는 거짓말까지 보태나가면서 우리 당을 갖다가 지지율을 과락 수준에서 변동이 없다면서 윤, 예, 이, 저, 장동혁 대표를 갖다가 깔아뭉개기 위한, 공격하기 위한, 낙마시키기 위한 그런 수작을 지금 부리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앞에서 말이지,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개, 개 묻은 개 비판하는 꼴이니 우리가 아무리 이재명 정부를 비판해도 국민 마음에 다가가지 못한다. 백약이 무효다. 그래서 네가 약 처방 아닌 거냐? 어? 윤한홍이 네가 약 처방하는 거야? 예라이. 우리 당 지지율은 과락 수준에서 변동이 없다는데 이게 거짓말이야, 이게. 이 저 여러분 저 응?
한국갤럽이라는 데서 그렇게 나왔죠. 사십육 대 이십사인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지금 얘기하는 모양인데 그 다음에 나온 것이 세 군데가 쫙 나왔어요. 나왔는데 거의 오차범위 다 오차범위 내고 하나는 오차범위 오히려 이긴 데도 있어요. 그 바로 줄줄이 나왔는데 그 자기 필요한 것만 딱 이 소위 민주당이 좋아하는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어, 수치만 딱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당 지지율이 과락 수준의 변동이 없다. 변동이 없기는 왜 변동이 없어? 그 다음 주에 그 다음에 바로 나온 연속해서 나온 어? 지지율을 전부 오차범위 아닌데 무슨 과락이야, 과락. 국민들이 그렇게 눈이 어두운 줄 아나? 국민들은 신문 안 보는 줄 알아? 그러면서 이 윤한홍은 지방선거에 이겨서 대한민국을 되살려야 한다. 넌 지방선거에 너 나오지도 못해. 공천도 못 받아. 다음 국회의원 공천 받기는 틀렸어. 당원들이 지금 각성을 하고 있는데 당원들이 각성을 해서 장동혁 지도부를 갖다가 지금이 시간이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안 될 아주 정말 위중한 시대에 있는데 이때 장동혁 길을 꺾어놓겠다? 누구 사주 받았냐? 어? 윤한홍은 누구 사주를 받았어? 그러면서 내란 딱지 오 년 내내 갈 것이다 이랬거든요. 아니, 내란 딱지는 누가 붙이는 거예요? 민주당이 붙이는 거 자기들 마음대로 붙이는 건데 내란 딱지를 붙든지 뭐 무슨 딱지를 붙이든지 그거는 지그들 마음이야. 그거에 신경 쓰지 말라고. 윤한홍은 이제 이번 국회의원으로 끝내고 조용히 떠나. 정당 활동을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계엄을 벗어 던지고 그 어이없는 판단의 부끄러움을 국민에게 사과해야 한다. 참 이런. 아니 그래가지고 친윤해 아주 부끄럽지도 않나. 어? 그렇게 아부를 떨더니 자기는 몇 달간 배신자 소리 들어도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그때 김재섭이니 뭐니 이런 애들이 소위 말해서 장동혁 쫓아내기 위해서 친한계하고 레거시 언론하고 몇몇 언론하고 같이 후, 그 응원을 받으면서 이 장동혁을 바꾸려고 했지만 안 된다 이거야. 왜 안 된다는 게 누구냐 이거야. 강성 지지층? 강성 지지층이면 바른말 강성이냐? 당원들이야, 당원들. 당원들 작년 당원이나 지금 당원이나 어? 변화가 없어. 웃기는데 지금 가장 어려울 때인데 이 당이 이 당이 어렵고 지금 싸워야 할 때인데 그 촉수를 갖다가 불어버리려고 이놈들 장난을 하고 있구나. 아, 이거 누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구나. 누가 고개를 쳐들고 이 장동혁 지도부를 갖다가 이거 해치려고 하고 있구나. 이, 이 당원들은 벌써 다 개싱하고 있어요. 어저께 김민전 의원이 폭탄 발언했잖아요.
이제 당원들이 각성했다. 당원과 지지자들이 각성을 해서 흔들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어? 아무리 한동훈이 아니라 천하 없는 사람들이 와서 이 협박하고 위협하고 윤한홍이까지 이렇게 위협하고 협박해도 안 넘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왜? 당원들이 견고하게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원과 지지자들이 장동혁 지도부를 완벽하게 지금 믿고 있기 때문에 아 흔들리지가 않아. 그러니까 찻잔 속의 태풍이라고 언론이 표현을 한 거예요. 이 원조 친윤 이, 이 그리고 대뜸 한다는 얘기가 계엄을 벗어던지고 그 어이없는 판단의 부끄러움을 국민에게 사과해야 한다. 이거 외운다고 상당히 욕 좀 받겠어. 아니 이재명 실정을 비판하는 그 자리를 마련했는데 거기서 장동혁 대표를 향해서 이러면서 똥 묻은 개라고 어? 이런 예를 들어도 초잡한 예를 갖다 들, 드는 이런 자가 무슨 국회의원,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까 이거. 그리고 친윤 뭐 사, 사인방으로서 참 영화를 실컷 누릴 것 누리고 어? 한 자가 이제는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요. 당대표를 만들어준 그런 분들에 대한 섭섭함, 지방선거 이겨서 보답하면 된다. 몇 달간 배신자 소리 들어도 어쩔 수 없다. 몇 달간 듣는 게 아니고 영원히 무덤까지 간다. 무슨 뭐 몇 달간 배신자 소리야? 몇 달간 배신자 소리 들어도 어쩔 수 없다? 아, 배짱 좋네. 예. 그러면서 윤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우리가 계엄을 사과하고 윤 대통령과 절연하는 것을 제일 싫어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완전히 거꾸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째 이렇게 사람이 정말 철면필까요? 특히 이게 이 윤한홍은 말이죠. 당시 내로남불 문재인 정권 연장을 막기 위해서 외부에서 스카우트까지 되어온 인물이라면서 당시 우리와 큰 연결고리도 없었고 우리 당의 계엄을 사전에 논의한 적도 없다. 계엄을 벗어던지면 내란 프레임은 더는 통하지 않을 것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스카우트 되어 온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스카우트 되어 온 사람한테 가장 충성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윤한홍이에요. 친윤 사인방이라는 그 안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장제원, 윤한홍, 이철규, 또 누구죠? 한 명 있다고. 더 이런 정치를, 지조 없는 정치를, 당에 대한 지조, 그 당원을 우습게 보고 지지자들을 우습게 보는 이런 자는, 이런 지지를 하려면 아마도 내가 생각할 때는 김상혁 따라서, 김상혁 있죠? 민주당에 간 그 사람 따라서 뭔가 한번 가고 싶은 충동을 느끼지 않았나 그렇게 느껴집니다. 아니면 친한계에서 지금 섭외가 들어왔든지, 아니 똥이 무서우면 자기나 피하고 할 것이지 그 공식적인 자리에서 그 언어를 순화시키지 못하는 저런 자가 어떻게, 그리고 당대표를 욕을 하는, 당대표 당 지도부를 갖다가 파괴하려고 달려드는 저 버르장머리. 여러분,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